자, 이제 달의 운동을 볼 거예요. 자, 달도 공전과 자전을 하는데 달의 자전? 책에 안 나온 부분이에요. 그냥 보세요. 달이 얘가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며칠이 걸리냐면 스스로 한 바퀴 도는데 한 달이 걸리는데 한 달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삼십 일, 삼십일 일이 아니야.
삼십 점 이하요.
이십칠 점 삼 일이에요. 응? 자, 요거는 조금 기준이 달라서 이십칠 점 삼 일 한 바퀴 도는데 이십칠 점 삼 일에서 공전 주기, 자전 주기는 이십칠 점 삼 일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근데 우리 달력 보면 큰 글씨가 있고 십일월 뭐 일요일이니까 월화수목금토일 십 일, 십삼 일, 뭐 십사 일 쭉 되어 있고 여기 작은 글씨로 구월 이십이 어쩌고저쩌고 써있지. 큰 글씨는 양력이라고 하고 작은 글씨는 뭐라고 하지? 음력이라고 해. 그래서 양력과 음력의 차이점 뭐냐면 태양의 운동을 기준으로 삼백육십오 일로 잡은 게 양력이고 달의 운동을 기준으로 한 달을 이십칠 점 삼 일로 잡은 게 음력에 해당돼. 손, 손, 손 집어넣어. 뒤로. 음, 뻗지 마세요. 그래서 요렇게 음력과 양력의 차이가 생기는 건 운동 달이냐 태양이냐. 그래서 우리는 옛날부터 달의 운동을 통해서 음력을 셌지만 외국은 양력을 쓰기 때문에 우리가 양력, 음력 생일 막 여러 개 있는 사람들 있잖아. 할머니들 막 양력인 줄 알았는데 막 음력 생일이래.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음력 생일인 거잖아. 그치? 날짜 기준이 달라서 그래요. 어쨌거나 기준이 이십칠 점 삼 일인데요. 자, 한 바퀴 도는데 이십칠 점 삼 일이면 얘가 요렇게 이십칠 점 삼 일을 약 이십팔 일이라고 할게. 요렇게 도는데 이십팔 일 걸린다고 하면 여기가 시작이라고 할게. 일 일. 그리고 반 바퀴 도는데 한 달의 절반을 우리는 뭐라, 뭐라고 하지? 반을 뭐라고 하지? 십오 일을 뭐라고 하지?
보름.
그렇지. 보름이라고 하지? 보름. 그리고 여기는 칠, 팔 일 정도, 여기도 이십 일, 뭐 이십이 일 정도, 여기까지 완벽하게 돌면 이십칠 점 삼 일, 일 일로 다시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한 바퀴 도는데 이십칠 점 삼 일이 걸리는데, 자, 여기 지구예요. 그리고 여기 달이 있어요. 달이 한 바퀴를 도는데 이십칠 점 삼 일인데 여기에, 여기에 깃발이 꽂혀져 있었어. 근데 얘가, 어, 칠, 팔 일 후에 깃발이 여기로 갈 거고, 다시 칠, 팔 일 후에는 깃발이 여기 갈 것이고, 다시 칠, 팔 일 후에는 요렇게 가겠지. 어? 전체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돈다고 쳐봐. 어? 근데 여기 있던 애가 이게 시작이야. 일 번. 칠, 팔 일 후에 얘가 요렇게 이십칠 점 삼 일 돈다며, 얘가 요렇게 도는 동안 얘도 전체 이 원의 사분의 일을 돌아. 사분의 일을 돌면 얘가 어디 가겠니? 옆으로 간단 말이지.
여기 꽂혀 있던 애가 전체 사분의 일 가고 전체 사분의 일 가고 그리고 여기 오게 되잖아? 그러면 여기 있던 애가 또 칠, 팔 일 후면 여기로 온단 말이야. 그러면 요거 전체 칠, 팔 일, 보름 정도면 여기 온단 말이지. 어? 보름이면 십오 일이면 여기 꽂혔던 애가 요 반대편에 오는데 얘 위치가 또 여기로 바뀌는 거야. 그리고 또 칠, 팔 일 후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던 애가 이렇게 또 오는 거지. 그래서 특징이 뭐야? 얘가 공전주기하고 자전주기가 같기 때문에 나는 항상 달의 한쪽 면만 쳐다보는 거야. 응. 그래서 달의 뒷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이유는, 지구에서 달을 관측할 때 한쪽 면만 볼 수 있는 이유는 달은 공전주기와 자전주기가 같기 때문이다 라는 거야. 어? 그래서 일단 달의 자전 공전에 의해서 이런 특징이 나타난다라고 알아두고, 그러면 이제 달의 공전을 보셔야 되는데요. 누구를 중심으로 공전해? 지구를 중심으로 공전하지. 자, 지구를 이라고 적을게요. 그리고 우리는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을 하죠. 여기에 태양이 있어. 그리고 달이 이 주변을 돌아. 돌았을 때 우리가 한 달의 시작을 어디를 기준으로 하냐면 태양, 달, 지구가 일직선으로 놓여졌을 때 요것을 우리는 시작하는 달이야 해서 일 일. 이때는 우리 달은 스스로 빛을 내요, 안 내요? 스스로 빛을 못 내죠? 그래서 어떻게 보여? 빛을 반사해서 보이는 게 달의 형태잖아. 그치? 아, 이 새 놈이. 우리 태백이가 물어 뜯어갖고 영 불편하네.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일 일날 위치가 여기라고 치잖아? 그러면 태양이 빛나는 부분만 빛을 받아서 여기만 반짝반짝 보일 거야. 근데 뒷면만 반짝반짝 보이고 내가 보는 쪽은 어때? 빛을 받아요? 안 받아요? 그림자 쪽이잖아. 내가 보면 달이 하늘에 사라진 것처럼 보여. 싹 사라진다 해서 삭이라고 불러요. 달의 위상의 명칭이 있는데, 음.
사기. 아닌 것 같아.
달의 위상에 따른 명칭이 있는데 한 달의 시작을 삭이라고 합니다. 일 일. 이때 달의 모양은 지구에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이때 태양과 달과 지구가 일직선에 잘 놓여지면 일식도 일어날 수 있어요. 태양이 달에 의해서 가려지는 현상이야. 어? 요것을 삭이라 그래. 달의 위상, 위상이라는 말뜻은 뭐냐면 위치에 따른 어, 상태, 모양. 위치에 따른 모양. 태양이 스스로 빛을, 얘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해서 태양의 빛을 받아서 받는 부분만 빛을 내기 때문에 위치에 따라서 달의 모양이 바뀌는 거야. 그래서 달의 위치, 위상에 따른 명칭은 한 달의 시작이면 삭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이십칠 점 삼 일 걸린다고 했잖아. 여기쯤이라고 치자. 여기쯤에는 어디가 밝게 빛나냐면 여기 부분이 빛을 받아서 밝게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둥근 달이 보이거든? 그러면 내 기준으로 보면 왼쪽이 둥근 달이지? 근데 내가 있는 위치를 보게 되면 거꾸로 매달리게 돼. 자, 엄지손가락이 지금 오른쪽에 있는데 이렇게 되면 왼쪽 오른쪽 기준이 바뀌게 되거든? 그래서 지구에서 보면 얘가 어떻게 둥근 달처럼 보냐면 오른쪽이 둥근 달처럼 보여. 이거를 뜨는 달이다 라고 해서 상현달이라고 해요. 달의 위상에 따른 명칭으로는 상현달이다, 오른쪽이 둥근 상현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짜증나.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집게 스프링을 새가 물어뜯어서 없어졌어. 자, 칠, 팔 일 정도에 자, 오른쪽이 둥근 달을 뭐라고 한다고? 상현달. 지구에서 보면 오른쪽만 밝게 반달처럼 보이는 거. 요게 상현달이에요. 자, 그리고 달이 여기 위치에 오잖아? 그러면 일직선으로 딱 맞아 떨어지면 지구가 그림자에서 태양빛을 차단해서 달이 깜깜해서 반사할 수 있는 빛이 없는 거야. 태양 빛을 가로막았어. 가로막아서 빛이 도달하지 않아서 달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월식이 일어나긴 하지만 월식은 흔하게 일어나진 않아. 얘가 궤도가 살짝 틀어져 있거든. 서로 궤도상에서 만난 주기가 얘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월식, 일식은 매번 일어나지 않고 특별한 경우에만, 얘네가 딱 시간이 만나는 시간이 특별한 경우에만 발생해요. 그래서 어쨌거나 얘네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일직선으로 놓여지지 않고 살짝 비트듬하게 발생하게 되면 정면에 빛을 받아요. 그래서 지구에서 보면 어떻게 되냐면 완전 땡그란 달을 뭐라 그래? 이야, 보름달 같이 얼굴이 땡그래졌네. 그런 소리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달땡이처럼 얼굴 빨개, 자기 뚱뚱해졌다 소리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여긴 없네.
안 들어갔다고?
달땡이 같은 얼굴 없네. 어? 어. 자, 위상 모양은 어떠냐면 동그랗게 보이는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망이라고 얘기해요. 망. 달의 위상 명칭은 망. 십오 일 정도면 망이 됩니다. 이십, 십오 일 되면 망. 지구에서 보면 완전 둥근 보름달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칠, 팔 일 정도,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정도 되면 역시 여기가 반짝반짝반짝 빛을 봐. 그래서 내가 보게 되면 이번엔 왼쪽, 오른쪽 어디가 둥근 달처럼 보여? 왼쪽. 왼쪽이 둥근 달처럼 보이는 걸 지는 달이다 해서 하얀 달이라고 그래. 자, 이십일 일에서 이십이 일 경에는 하얀 달인데 하얀 달은 왼쪽이 둥근 달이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삭으로 오는 거야. 달의 위치에 따른 모양 변화 명칭은 삭, 그 다음에 상현, 망, 그 다음에 하현. 이 망은요, 다른 말로 보름이라는 단어하고 같이 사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태양, 지구, 달의 위치가 지구가 태양의 왼쪽에 있을 때는 아래쪽이 먼저 상현이잖아. 근데 얘네가 이렇게 해서 여기에 올 때도 있거든? 그 경우도 한번 볼게요. 태양이 여기 있고 지구가 여기 있고 이렇게 되는데 시작을 역시 태양, 지구, 달, 태양, 달, 지구가 일직선에 놓여졌을 때 우리는 시작이라고 봐. 이게 삭이에요. 뒷면만 밝아서 지구상에서는 달의 모양이 안 보이는 거. 그리고 여기에서는 오른쪽이 둥근 달, 무슨 달? 상현달. 여기에서는 완전 둥근 달, 망, 보름달. 여기에서는 역시 이쪽의 빛을 받지만 관측자의 위치가 바뀌어서 왼쪽이 둥근 달처럼 보이는 하얀 달, 이렇게 됩니다. 여기쯤에는 오른쪽이 이렇게 된 요런 달 이름 뭐야? 초승달 들어봤어?
네.
어, 초승달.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생긴 거, 왼쪽이 이렇게 둥근 거 이름 뭐라 그래?
성분.
어? 왼쪽이 둥근 거.
초, 초, 금, 가뭄.
그믐달.
그믐달.
그지? 왜 초승달은 밝은 느낌인데 그물, 그믐달은 지는 달이라 뭔가 느낌이 어수선해. 안 좋아. 막 귀신 나타날 것 같고. 음. 그래서 달의 위치에 따라 위상 변화 이렇게 알아두세요. 근데 상현달인지 하현달인지 맨날 헷갈려. 그러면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 여기에 지구가 있고, 어휴, 여기가 태양이 있고 이 주변에 달에 A, B, C, D라고 했는데 얘 공전 방향이 어디서 어디라고 했어? 서에서 동으로 반시계 방향이라고 했잖아. 그리고 문제상에 이렇게 나타났으면 얘가 시작인 거고 얘가 두 번째고 얘가 세 번째고 네 번째야. 누가 상현이겠니?
얘가 먼저 아니겠니? 얘가 먼저. 순서대로 돌았을 때 얘 먼저 만나고 그 다음에 돌아오는 게 얘잖아. 그치? 그래서 화살표, 요거 화살표가 되어 있다. 얘가 시작이라는 건 태양 맞은편에 바로 일직선에 놓여주는 거. 이게 시작이라는 걸 알아둔다면 얘가 상현달이라는 걸 자동으로 시간상으로 상현이 먼저니까 그건 알, 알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 있을 때 사계는 태양, 달, 지구가 일직선에 놓여졌을 때다. 오엑스. 사귈 때 글로 표현하는 거야. 요거를 태양, 달, 지구가 일직선상에 놓여진다. 맞아, 틀려? 맞는 말이야. 태양, 달, 지구가 일직선에 놓여진다. 여기도 마찬가지야. 태양, 그 다음에 지구, 달 순서가 태양, 지구, 달 순서가 역시 일직선상에 놓여진다. 근데 상현과 하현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태양, 달, 지구가 수직으로 놓여졌을 때 태양, 지구, 달, 수직, 태양, 지구, 달, 수직, 수직으로 놓여졌을 때 이때는 상현 또는 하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글로 표현하면 이렇다라는 거지. 자, 달의 공전 밑줄 칠게요. 지구 중심 한 달에 한 바퀴씩 서에서 동. 자, 하루에 십삼 도씩. 달의 위상 변화 원인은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기 때문. 밑줄 치시고, 요거는 한 번도 빠짐없이 나왔던 문제들이야. 달의 위상 요 그림은 꼭 알아두세요. 자, 달의 모양이 다르게 보이는 까닭. 음, 지훈이 읽어봐봐.
달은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가 아니므로 자외선 바로 밖에 햇빛을 받아 밝게 보이는 부분이 비춰지기 때문에 달의 모양이 변한다.
자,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해서 빛을 받는 부분을 밝게 보이기 때문에 태양 위치에 따라 달의 모양이 변한다.
자, 그러면 일식과 월식 들어갈게요. 일식과 월식. 사 또는 망일 때 일식과 월식이 일어난대. 얘네가 궤도가 주기가 서로 각각 다르고 얘네가 궤도가 똑같이 원형이라도 이렇게 틀어져 있잖아. 그래서 여기를 돌 때 여기를 돌 때 똑같이 한 바퀴 돌아도 얘네 셋이 만나기가 힘들단 말이지. 월식과 일식은 매달 일어나진 않지만 우리 왜 몇백 년 만에 뭐 슈퍼문 나타나고 막 일식 나타나고 해서 왜 뉴스에 나오고 관측하러 막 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이 얘네가 셋이 만나는 경우에 일식과 월식이 일어나는데 일식은 언제 일어나냐면 태양이 달에 의해서 내가 관측하기 때 태양이 달에 의해서 가려지는 현상을 일식이라고 합니다. 자, 일자가 태양이라는 얘기고 식자가 먹어 없어지다, 사라지다 이런 뜻이거든. 깎이다, 침식작용이라고 해서 침식, 우리 왜 지표면에 침식작용, 퇴적작용, 운반작용 초등학교 때 한번 배웠지. 그래서 침식이라는 건 깎아진다는 얘기야. 깎아져서 없어진다는 얘기야. 그래서 태양의 모양이 사라지는 때를 우리는 일식이라고 하는데 요것의 위치는 태양, 달, 지구 순서로 이렇게 나열됐을 때 나타나요. 왜 그러냐면 영화를 보고 있어. 영화를 보고 있는데 앞에 있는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극장에서 벌떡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 그러면 화면을 가려요, 안 가려요?
네.
가려. 여기가 스크린이야. 벌떡 일어나는 이상한 사람 요 달이란 말이야. 그래서 중간에 쑥 지나가면 그 장면이 가려진단 말이야. 아, 비매너 짱. 어? 어, 저, 저번 날 귀멸의 칼날을 봤는데 세상에 다 큰 여자가 완전 성인인데 벌떡벌떡 <laughs> 일어나서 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너무 깜짝 놀랐어. 좀 그렇게 개념을 말아먹었어. 응, 그럼, 음, 봤어.
귀멸의 칼날을 저번에 봤어요.
이게 저기,
저번에는 체인소맨을 봐야 되는데.
무한성.
응?
무한성. 십구 금 아니야?
십구 금이라니! 십오 금이야. <laughs>
아니 그, 그 체인소.
그건 몰라, 뭔지.
십구
그냥 귀칼 귀칼도 애- 그냥 애니메이션 십구 금이에요.
아닌데?
저 저번에
극장에서 본 건 십구 금 아니야. 십구 금은 우리 아들이 보자고 해서 본 건데? 어.
에?
어쨌거나 다 큰 여자가 벌떡 일어나서 거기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래서 헉, 뭐 술을 마셨나? <laughs> 왜 저래? 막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얘가 그런 존재인 거지. 태양이 있어. 여기를 쓱 해. 자, 그러면 내가 태양을 봤을 때 스크린을 봤다, 스크린을 가렸다라고 쳤을 때 내가 요렇게 서 있는 거거든? 요쪽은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얘가 오른쪽이야. 내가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서 있으면, 내가 서 있는 위치가 이렇게 되면 여기가 오른쪽이고 여기가 왼쪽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가려져. 그러니까 일식 때 무엇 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부터 가려지기 시작해. 얘가 가려지면서 여길 지나가면서 여긴 이제 다시 뿡 나오겠지. 그래서 오른쪽부터 다시 밝아지는 게 특징이야. 어? 그래서 달에 의해서 태양이 가려지는 현상, 요것이 일식이란 말이지. 자, 그러면 월식은 언제 일어나냐면 다시 태양, 이번에는 내가 가려지는, 내가 벌떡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는 경우란 말이지. 어? 여기 달이 있고, 달은 태양빛을 받아야만 밝게 빛나는 앤데 내가 가려버려서 나의 그림자가 달에 가려졌어. 그래서 빛을 못 받게 했어. 그래서 달이 사라지는 거, 밤에 사라지는 현상, 이것을 뭐라고 할까? 월식인 거야. 이 월자가 달 월자잖아. 달이 사라진다, 없어진다, 월식. 지구 때문에 사라지는 건데 내가 얘를 가리는 거야. 그러면 요렇게 봐봐. 기준이 어때? 요쪽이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요번엔 내가 요렇게 서 있는 거란 말이야. 얘? 얘가 오른쪽이고 얘가 왼쪽이야. 그러면 달은 어디서부터 가려지는 거야? 지구가 요렇게 내려오잖아. 그치? 이렇게 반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 서에서 동으로, 어, 어. 오른쪽, 왼쪽. 이렇게 도는 거 맞는데? 어, 여기서부터 가려진단 말이야. 그래서 왼쪽부터 가려지고 왼쪽부터 드러나는 거. 왼쪽부터 가려지고 왼쪽부터 밝아지는 거. 얘가 내가 요렇게 서 있을 땐 얘가 오른쪽이고 반대로 서 있으면 얘가 왼쪽이 되는 거야. 왼쪽 오른쪽 기준이 달라져. 해서 얘는 왼쪽부터 가려지고 얘는 왼쪽부터 밝아지고 태양은 오른쪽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걸 구분해서 알아주세요. 응? 자, 그리고 여기 일식과 월식을 구분해야 되는데 일식은요, 달이 태양을 가려서 여기 그림자가 질 거 아니야? 그림자에는 완전히 가려진, 완전히 가려진 본 그림자가 있고요. 빛이 완전히 차단된, 직접적으로 차단된 부분이 어둡게 보이는 본 그림자가 있고 부분적으로 빛이 도달한 반 그림자가 있어. 자, 니네 어, 니네 밤중에 걸어가다 보면 그림자가 여러 개 생기는데 그림자 색깔이 서로 짙은 게 있고 덜 짙은 게 있잖아. 어, 덜 짙은 건 부분적으로 빛이 도달한 부분이고 완전 까만 건 완전 빛을 차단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 그래서 얘는요, 여기에 달이 여기에 들어갈 때도 일식이 나타나고 본 그림자에 들어갈 때도 일식이 나타나. 어? 자, 달의 위치가 일 번에 있을 때도 일식이 나타나고 이 번에 있을 때도 일식이 나타나. 즉 여기 여기 다 나타나는 게 특징이야. 자, 일식은 본 그림자 들어갈 때도 나타나고 반 그림자에서도 나타나고, 그리고 태양의 일부만 가려진 걸 뭐라고 하냐면 부분 일식이라고 하고, 그리고 완전히 땡그랗게 딱, 딱 가려버리는 거, 이것을 뭐라고 하냐? 개기 일식이라고 해. 응? 태양은 빛이 스스로 나는 애기 때문에 얘가 살짝만 가려도 빛이 부분적으로 도달해도 얘는 가려져서 그 부분이 어둡게 보인다는 게 특징이에요. 자, 그리고 달은 지구에 비해서 크기가 커요, 작아요? 작아요. 사분의 일 정도로 작으면 지름은 훨씬 더 작은 거지. 그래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달에 의해서 가려지니까 크기가 달이 지구보다 작아서 이 일식의 시간이 길지가 않아. 팔 분 정도로 십 분 이내로 짧게 일어난다는 게 특징이야. 달 크기만큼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달의 크기, 가려지는 크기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대낮에 짧게 발생한다라는 게 특징이야. 하루 종일 새까맣고 하루 종일 밤이 깜깜하게 나타나는 그런 날은 없단 말이야. 대낮에 태양이 살짝 십 분도 안 되게 가려졌다가 나타나는 경우 있어. 그러나 어, 달, 달의 크기 때문에 짧게 나타나는 게 특징인데, 자, 그 월식은 또 어떠냐면 월식은요, 지구 그림자 때문에 나타나는 거잖아. 달의 그림자가 클까? 지구 그림자가 클까? 지구 그림자가 큰데 어, 얘가 사분의 일만큼 작으면 지구는 달보다 네 배 큰 거잖아. 그래서 훨씬 더 길게 나타나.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로 월식은 길게 나타나. 왜 그래? 지구의 크기가 달보다 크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길게 나타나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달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는 애잖아. 그래서 지구 그림자에 완전히 이렇게 들어가면 요거 본 그림자라고 하고요. 그리고 옆에 얘도 빛이 부분적으로 도달하면 여기 반 그림자라고 하거든요. 반만 빛이 부분적으로 도달하는 요 그림자에 달이 들어가면 월식 일어나지 않아. 빛이 도달하니까 달이 보인단 말이야. 완전히 가려졌을 때, 본 그림자에 들어갔을 때만 얘가 월식이 나타난다. 그리고 월식이 얘도 부분 월식, 개기 월식 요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내가 한 번 더 자세히, 자세히 설명을 해줄게요. 해서 요거 두 개의 차이점, 위치, 가려지는 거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돼요. 얘는 태양, 달, 지구. 오른쪽부터 발생하고 얘는 짧게. 그리고 얘는 태양, 지구, 달. 지구가 그림자가 생겨서 왼쪽부터 발생하고 길게. 지구 크기가 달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돼요. 자, 여기 팔 번 개기 일식과 태양의 대기. 자, 재윤이 읽어봐봐.
칠 번이요.
음, 마이 팔 번. 오른쪽 보조단의 팔 번.
개기일 시에 일어나는 태양의 광고가 가려짐을 평소에 관측하기 어려운 태양의 대기라 볼 수 있다.
자, 구 번. 예준이.
개기일식 때 지구 대기 때문에 빛을 조금씩 분광 달이 비치기 때문이다.
음. 자, 여기 오른쪽 십삼, 백삼 페이지에 오른쪽 십일 번 봐봐. 요거 일식이에요? 월식이에요? 뭐야? 일식이야, 월식이야? 월식이지? 자, 요거 그림자가 어떻게 됐냐면 요렇게 완전히 가려져서 여기 새까만 부분이 있고 빛이 부분적으로 도달해서 여기 덜 새까만 데가 있잖아. 여기 만약에 여기 달이 본 그림자에 살짝 거쳐져서 달이 일부가 가려지면 요렇게 보이는 부분 월식이 되는 거고, 여기에 달이 쏙 들어가면 개기 월식이 되는 거야. 근데 요 부, 부분 요거 있지? 요 부분, 요 부분에는 들어가면 월식이 일어나지 않아. 반드시 요 새까만 부분에 들어가야만 월식이 일어나. 근데 일식 같은 경우에는 요 반 그림자건 본 그림자건 다 발생한다라는 게 차이점이 있어. 왜냐하면 얘는 스스로 빛을 내는 거니까 가려봤자 부분적으로 도달하는 빛에 의해서 보이는 거고, 얘는 빛을 받으면 스스로 나타낼 수가 없어서 얘가 완전히 본 그림자에 들어가야 얘가 월식이 일어난다는 거지. 자, 백삼 페이지 팔 번부터 십일 번 풀어보실게요.
일.